여러분, 혹시 최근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한 영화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바로 한국에서 만들어진 영화 하모니입니다. 이 영화는 개봉과 동시에 전 세계 극장가를 강타하며 그야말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가 단순히 흥행에 성공한 것을 넘어 놀라운 문화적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특히 미국 할리우드의 한 유명 배우가 이 영화를 보고 감동하여 모든 스케줄을 취소하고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마크 윌리엄스라는 배우인데요. 그는 수십 년간 할리우드에서 수많은 흥행작을 만들어냈지만 이번 한국 영화 하모니만큼 깊은 감동과 영감을 준 작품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한 시골 마을의 작은 한옥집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영화 속 주인공과 똑같이 한 노인에게 절을 올리고 함께 식사를 나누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모든 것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껴졌지만 사실은 현실이었습니다. 마크 윌리엄스는 대체 왜 이토록 한국의 한 영화에 빠져들게 된 것일까요? 그가 한국에서 찾고 싶었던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가 전 세계에 퍼뜨린 효라는 한국의 아름다운 문화는 과연 어떤 기적을 만들어냈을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저는 할리우드에서 활동하는 배우 마크 윌리엄스입니다. 저에게 연기란 그저 캐릭터의 감정을 표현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영화 하모니를 만난 이후 제 인생의 연기관은 완전히 바뀌고 말았습니다. 이 영화는 한옥에서 홀로 지내는 노부모님을 찾아뵙고 함께하는 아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들은 매일 바쁜 일상 속에서도 틈을 내어 부모님을 찾아가고 함께 밥을 먹고 마당에 떨어진 낙엽을 쓸어주며 소박하지만 따뜻한 시간을 보냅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는 내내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주인공의 이야기는 제 이야기와 너무나도 닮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희 가족은 대대로 사업을 해왔습니다. 저 역시 할리우드에 입성하기 전 아버지의 사업을 도왔고 성공을 위해 가족들과 멀리 떨어져 살았습니다. 아버지께서 병환으로 쓰러지셨을 때도 저는 영화 촬영 때문에 급히 달려가지 못했습니다. 늦게나마 찾아갔을 때 아버지께서는 이미 의식을 잃으신 상태였고 저는 병실에서 아버지의 손을 잡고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성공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가족과의 따뜻한 시간이라는 것을요. 영화 하모니는 저에게 잊고 지냈던 가슴속 아픈 기억을 떠올리게 해주었고 동시에 제 삶의 방향을 다시금 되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할리우드에서 가장 화려한 액션 영화를 제치고 개봉 첫 주부터 박스 오피스 1위를 차지했습니다. 평소 영화의 냉정한 평론가들조차 이 영화는 단순히 재미있는 것을 넘어 잊고 지냈던 인류 보편의 가치를 일깨워주는 명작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영화의 인기는 단순히 영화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의 효라는 한국의 아름다운 가치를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한 배우는 촬영이 없는 날이면 틈틈이 보육원에 가서 아이들을 돌보고 홀로 계신 노인들에게 반찬을 나눠주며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처럼 한국 사람들은 효라는 가치를 이미 생활 속에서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에 머무는 동안 이 아름다운 효 문화를 직접 배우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경험을 토대로 하모니 를 제작하여 전 세계에 한국의 아름다운 정신을 알리고 싶습니다. 영화 하모니가 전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면서 제 삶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저는 한국의 전통 가옥인 한옥에서 머물며 한국의 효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부모님의 방을 쓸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먼저 올리는 작은 습관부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런 행동을 할 때마다 한국인들은 제게 고생하셨습니다 라고 말하며 진심으로 격려해 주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개인의 자유와 독립성을 중시하는 경향이 강해 효를 강조하는 문화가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그런데 영화 하모니가 개봉된 이후 미국 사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는 하모니 챌린지라는 이름으로 부모님께 감사 편지를 쓰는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서툴지만 진심을 담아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라고 쓴 편지를 부모님께 전달했고 많은 부모님들은 눈물을 흘리며 아이들을 안아주었습니다. 이 챌린지는 순식간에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SNS에는 해시태그 HARMONYCHALLENGE, 해시태그 효도 챌린지 해시태그와 함께 부모님께 편지를 쓰는 사진과 영상이 넘쳐났습니다. 심지어 미국 유명 토크쇼에서는 하모니 특집을 마련해 한국의 효 문화에 대해 심도 깊게 다루기도 했습니다. 한 패널은 우리는 그동안 너무 앞만 보고 달려왔다. 성공과 물질적인 풍요를 쫓느라 가장 소중한 가치를 잊고 지냈다. 한국의 하모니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영화의 영향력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효 문화가 전 세계적인 흐름으로 자리 잡으면서 각국의 한인 사회에서도 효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한인 2세, 3세들은 부모님의 고향인 한국의 문화를 배우기 위해 한국어 학원을 다니고 한국 음식 만들기 클래스에 참여하는 등 적극적으로 한국 문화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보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효 문화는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전 세계인의 마음을 하나로 연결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요. 저는 앞으로도 한국에서 효 문화를 더 배우고 이 아름다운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힘을 보탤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 머무는 동안 저의 가장 큰 관심사는 바로 한옥이었습니다. 영화 하모니 속에서 주인공의 집으로 나온 고즈넉한 한옥은 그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습니다. 영화가 개봉한 이후 전 세계에서 한국의 한옥을 직접 체험하기 위해 찾아오는 관광객들로 한국의 전통 마을은 연일 북적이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머무는 숙소에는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들이 찾아와 한옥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한 서양인 관광객은 한옥은 단순히 아름다운 건축물이 아니라 그 안에 한국인들의 삶의 지혜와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 있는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한옥은 자연 친화적인 건축 방식으로 지어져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방바닥을 따뜻하게 하는 온돌 시스템은 외국인들에게 신기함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이처럼 한옥에 대한 관심은 한국의 전통 공예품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영화 하모니 속 주인공이 아버지를 위해 만들었던 자개함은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자개는 전복 껍데기, 소라 껍데기 등을 얇게 썰어 여러 모양으로 오려 붙이는 공예 기술인데 그 영롱한 빛깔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해외 팬들은 한국의 전통 공예를 배우기 위해 한국으로 직접 찾아오거나 유튜브를 통해 자개 공예를 배우는 영상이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한 유명 미술관에서는 하모니 특별 전시회를 열어 한국의 한지와 자개 공예품을 전시하기도 했습니다. 이 전시회에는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어 한국의 아름다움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 모든 현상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한국의 전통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모니를 통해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과 건축, 그리고 전통 예술에 대해 알게 되었고 이 모든 것을 전 세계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한국의 아름다운 문화를 알리는 데 힘을 보탤 것입니다. 한국에 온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영화 촬영을 위해 한국의 여러 곳을 방문하며 한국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의 발길을 사로잡은 것은 바로 한국의 음식이었습니다. 영화 하모니 속에서 주인공이 아버지를 위해 정성스럽게 차려주는 밥상은 그 자체로 예술이었습니다. 특히 영화에 등장했던 약식은 전 세계적으로 효, 스낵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약식은 찹쌀과 밤, 대추, 잣 등을 넣고 간장과 참기름으로 맛을 낸 한국 전통 음식인데 달콤하면서도 쫀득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미국에서는 약식이 한인 마트에서 없어서 못 팔 정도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 유명 셰프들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약식 만들기 영상을 올리며 한국 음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셰프는 약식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부모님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담은 음식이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음식은 맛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따뜻한 정 때문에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약식 외에도 영화에 등장했던 잡채, 갈비찜, 전 등 다양한 한국 음식들이 세계적인 미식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모든 현상은 한국의 효 문화가 음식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전 세계에 퍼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저는 한국에 머무는 동안 매일 아침 전통시장을 찾아가 신선한 식재료를 직접 구입하고 한국의 어머니들로부터 전통 요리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서툰 한국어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건네면 한국의 어머니들은 저를 따뜻하게 맞이해주고 서툰 저의 요리를 보며 환한 미소를 지어주십니다.
이처럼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정은 음식에 그대로 녹아들어 있습니다. 저는 한국의 음식을 통해 효라는 아름다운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경험을 토대로 하모니 이를 제작하여 전 세계에 한국의 아름다운 정신을 알리고 싶습니다. 영화 하모니의 성공 이후 저는 한국의 효 문화가 얼마나 위대한지 매일매일 깨닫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영화의 감동적인 메시지가 단순한 문화적 현상을 넘어 더 큰 사회적 기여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한국에 머무는 동안 영화 제작진으로부터 한 가지 감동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바로 하모니의 수익금 일부를 한국 전쟁 참전 용사들을 돕는 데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미국에서도 전쟁 참전 용사들에 대한 존경심은 매우 높지만 이렇게 영화의 수익금을 직접적으로 기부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특히 한국 전쟁은 70여 년 전의 일인데 아직까지도 그들을 잊지 않고 감사함을 표현하는 한국인들의 마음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영화 제작진은 지금의 대한민국은 많은 분들의 희생과 헌신 덕분에 존재할 수 있었다. 그분들의 헌신을 기억하고 보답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효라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의 아름다운 행보는 전 세계에 알려지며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영화 하모니를 본 전 세계 팬들은 나도 한국의 효 문화에 동참하고 싶다며 자발적으로 기부에 나섰습니다. 팬들은 하모니 재단이라는 이름으로 모금 활동을 시작했고 그들의 기부금은 한국은 물론 필리핀, 에티오피아, 태국 등 해외 참전 용사들에게도 전달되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보면서 진정한 효란 단순히 부모님께 잘하는 것을 넘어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기억하고 보답하는 것이라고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을 카메라에 담아 하모니 이에 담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화를 통해 전 세계에 한국의 효 문화와 아름다운 정신을 알릴 것입니다. 저는 이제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한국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는 메신저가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 마크 윌리엄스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셨습니까? 그는 단순한 흥행작을 넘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킨 영화 하모니를 통해 한국의 효 문화를 배우고 이를 전 세계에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콘텐츠는 이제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전 세계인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모니라는 영화 한 편이 미국 사회의 효 챌린지를 일으키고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나아가 한국 전쟁 참전 용사들에 대한 감사와 후원이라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한국의 아름다운 정신과 문화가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콘텐츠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 세계의 감동과 희망을 전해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